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아, 요즘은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아, 그러나 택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스티로폼 박스에 뽁뽁이 단단히 넣어서 아, 시베리아 벌판에 나눠도 얼지 않도록 잘 포장해서 보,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산채이야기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 녹호중투입니다. 금계로 가는 녹호중투 두 촉, 아주 멋진 종자, 단단한 변의 녹호중투 두 촉이고요. 이 번에는 호피반입니다. 너무 멋진 종자, 짤막한 변의 호피반. 아, 이렇게 두 촉이고요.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멋진 종자 호피반 두 촉입니다. 삼 번에는 전면 삼 반 호입니다. 녹호처럼 이렇게 잘 들어있는 호고요. 두 촉입니다. 변도 단단하니 아주 좋고요. 사 번에는 삼 반입니다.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삼 반 무늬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사 번에 삼 반 한 촉입니다. 오 번에는 주묵입니다. 아, 주둥아 주묵 세 촉이고요. 꽃이 정말 좋습니다. 육 번에는 삼 반 녹호 계열입니다. 종자 아주 우수하고요. 짤막한 변에 삼 반 녹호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육 번에 삼 반 녹호 세 촉이고요. 칠 번에는 서반입니다. 화려한 개체 서반, 너무너무 화려하죠. 서반 세 촉이고요. 아, 팔 번에는 아, 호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은 호중투 한 촉이고요. 아, 구 번에는 초롱이입니다. 삼설기와 초롱이 아주 멋진 꽃이죠. 아, 초롱이 다섯 촉입니다. 아, 십 번에는 취화산입니다. 산반호와 화형이 정말 좋죠. 원판성의 산반호와 취화산 두 촉이고요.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의 녹호 중투입니다. 금계로 가는 녹호 중투, 아주 멋진 종자, 변도 좋고 무늬 정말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이렇게 좋고요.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일 번에 금계로 가는 녹해, 녹호 중투입니다. 아주 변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로 좋습니다. 아, 변도 좋고 무늬 좋고 아주 멋진 종자. 아, 일 번에 녹호 중투 두 촉이고요. 십삼에서 영 점 팔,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 폭이 영 점 팔입니다. 아, 잎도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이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두 촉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 호피반입니다. 짤막한 변의 호피반, 단엽성처럼 아주 짤막합니다. 이렇게 호피반 두 촉, 예, 짤, 조그만한 게 신하고요. 아주 멋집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단엽성 같이 아주 짤막해요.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어, 이번에 호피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육에서 팔, 영 점 팔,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삼 번에는 아, 이것도 삼 반 혼대 녹호성입니다.
무늬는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게 지금 모촉입니다. 모촉인데도 완전 후육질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변도 후육질에 아주 좋고요. 아, 산반호, 녹호계열 산반호입니다. 잎도 좋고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발색을 잘 시켜보면은 황색으로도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변 좋은 녹호계열 산반호입니다. 삼 번에 산반호 두 촉이고요. 십육에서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죠. 사 번에는 삼 반입니다. 삼 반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잎장마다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깊게 요 정도 지금 들어있습니다. 삼 반 무늬가. 사 번에 삼 반 한 촉입니다. 무늬가 정말 화려하고요. 기부 쪽에 서반도 들어있습니다. 서 삼 반 같습니다. 한 촉이고요. 십칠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주목입니다. 아, 주둥아 주목이죠. 아, 세 촉이고요. 이렇게 세 촉입니다. 아, 중작 정도 됩니다. 주목, 꽃도 정말 예쁘죠. 아, 십칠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삼 반 녹호 계열이고요. 변이 짤막하니 아주 예쁘네요. 아, 잎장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모초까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위에는 삼 반 중투식으로 들어있네요. 아주 잎장마다 아주 다 잘 들어있습니다. 아, 삼 번에, 아, 육 번에 삼 반 녹호 세 촉이고요.
어, 십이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칠 번에는 서반입니다. 화려한 개체 서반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서반무늬 너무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아, 세 촉입니다. 신화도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 화려합니다. 서반, 화려한 서반입니다. 칠 번의 서반 세 촉입니다. 너무너무 화려하고요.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서반 세 촉 십에서 십삼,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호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습니다. 한 촉이고요. 호중투 한 촉. 색감 너무너무 좋고 변도 아주 좋습니다. 팔 번에 호중투 한 촉 십에서 영 점 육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호중투. 구 번에는 초롱이입니다. 삼설기와, 아, 설이 세 개죠. 삼설기와 초롱이, 아, 멋진 종자입니다. 아, 삼설기와, 삼설은 설이 혀가 세 개라는 얘기죠. 아, 구 번에 초롱이 다섯 촉이고요. 십삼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아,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아, 초롱이는 정말 예쁘죠. 삼설기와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예쁩니다. 꽃도 예쁘고요. 십 번에는 취화산입니다. 취화산, 어, 산반 홍화, 원판성의 산반 호화입니다. 꽃도 정말 예쁘고요. 십 번에 취화산 두 촉, 아, 십에서 십육, 영 점 육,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요. 일 번에 아, 금계열 녹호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아, 무늬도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금계로 가는 녹호중투입니다. 변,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아, 뿌리는 다섯 가닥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 다섯 가닥에 자마도 딴 데 달려 있고요. 아, 뿌리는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은. 아, 금계열 녹호 중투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잎폭이 영 점 팔이고요. 두 촉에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호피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호피반이고요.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짤막한 변의 호피반입니다. 이렇게 아, 신화가 조금 아, 모촉보다는 조금 약하게 나왔지만 변이 아주 좋습니다. 단엽성처럼 아, 이렇게 신화 한쪽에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아, 신화는 완전히 단엽 호피반처럼 단단한 변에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뿌리는 아, 여섯 가닥입니다. 건강한 뿌리 여섯 가닥이라 벌브도 있고요. 아, 뿌리는 정상 뿌리 여섯 가닥 충분합니다. 화려한 호피반. 아, 두 촉이고요. 뿌리 여섯 가닥입니다. 아주 화려하고 아, 잎 짧고 단엽성 호피반입니다. 잎폭이 영 점 팔, 영 점 육입니다. 아, 신화는 영 점 육 정도 되고요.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삼 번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삼 번 호 녹호처럼 아주 멋진 종자 삼 번 호고요. 무늬 입장마다 다 잘 들어있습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신화 달려있고요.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 삼 번에 삼 번 호입니다. 전면 삼 번 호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삼 번이고요. 아, 기부 쪽에 서반 무늬가 들어있고 위에는 삼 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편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삼 반 한쪽에 뿌리 최상이고요. 아, 신화도 달려있습니다. 사 번에 삼 반 한쪽, 아, 이 폭이 영 점 팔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아, 오 번에는 주목입니다. 주목. 아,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또 달려있네요. 주목 세 촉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꽃이 정말 예쁘죠. 화형도 좋고요. 주목 세 촉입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아, 잎폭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에는 아, 녹호 계열입니다. 전면 산반 녹호. 아, 변도 짤막한 변이 아주 좋고요. 아, 뿌리가 너무 좋아서 털리지 않아서 그대로 따놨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 짤막한 변에 후육질 아주 좋고요. 아, 육 번에 전면 산반 녹호, 아, 세촉이고요. 산반 녹호입니다. 세촉, 아, 잎폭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 서반 무늬가 너무너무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죠. 아주 예쁜 서반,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칠 번에 서반 세촉입니다. 세촉에 아, 칠 번에 서반 세촉, 잎폭이 영 점 칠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호중투고요. 뿌리는 네 가닥 있습니다. 아, 한쪽에 뿌리는 네 가닥이면 충분하죠. 호중투 정말 예쁘죠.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호중투 뿌리 네 가닥 있습니다. 아, 팔 번에 호중투 뿌리 네 가닥이고요. 잎폭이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구 번에는 초롱이인데 꽃은 정말 좋은데 뿌리가 조금 약해서 그냥 묻어놨습니다. 이거는 아, 빼는 걸로 하고요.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취화산입니다. 꽃이 너무 좋고요. 아, 또 신화가 한 대 또 달려있네요. 취화산. 아, 뿌리는 두 촉인데 뿌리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뿌리가 여러 가닥 있고요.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닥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뿌리만도 여, 여덟 가닥. 취화산 두 촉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취화산, 아, 산반 호화죠. 아, 산반 호화인데 원판성의 산반 호화입니다. 아, 꽃이 정말 좋죠. 십 번의 취화산 두 촉이고요. 잎폭이 영 점 육, 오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아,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일, 이 번 정말 종자 좋습니다. 아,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 너무너무 추워서 입이 막 달달달 떨리네요. 모든 분들, 아, 감기 조심하시고요. 특히 난실 관리 잘 하시고요. 어, 동해로 인해서 아, 다른 저기 이상 난초에 아, 지장 안 가게 관리 잘 하시고요. 미리미리 대비하시고요. 아, 모든 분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